사랑의 불시착, 그 후 배우 현빈과 손예진, 황금 커플의 갑작스러운 이혼 발표. 한때 대한민국을 넘어 아시아 전역에서 사랑받던 황금 커플 현빈과 손예진이 결혼 이 년 만에 갑작스러운 이혼 소식을 전하며 대중에게 충격을 안겼다. 팬들의 아낌없는 축복 속에서 부부가 된 두 사람이 갈라서게 된 이유는 무엇이며 이들의 결혼 생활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아름다운 시작, 영화 같은 사랑. 현빈과 손예진은 이천십팔 년 영화 협상에서 처음 만났다. 이후 이천십구 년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에서 재회하며 정혁과 세리 커플로 국내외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다. 현실에서도 열애설이 끊이지 않았지만 두 사람은 한동안 이를 부인해왔다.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 일월 골프 연습장에서 함께 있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네 번째 열애설이 터졌고 결국 양측은 열애 사실을 인정했다. 이어지는 공개 연애는 팬들에게 설렘을 안겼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 마침내 결혼 소식을 공식 발표했다. 두 사람은 코로나십구 상황을 고려해 가족과 가까운 지인들만 초대한 가운데 조용한 비공개 결혼식을 올렸다. 당시 손예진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제 남은 인생을 함께할 사람이 생겼어요. 그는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따뜻하고 든든한 사람입니다. 라며 깊은 애정을 드러냈고 현빈 역시 항상 나를 웃게 해주는 그녀와 앞으로의 날들을 함께 걷기로 약속했다. 며 감동을 전했다. 이들의 사랑은 많은 이들에게 드라마 같은 현실이라는 찬사를 받았다. 예상치 못한 변화, 그리고 균열의 시작. 그러나 행복할 것만 같았던 결혼 생활은 생각보다 오래가지 못했다. 부부는 결혼 직후 아들을 얻으며 가정을 꾸렸지만 시간이 지나며 서로의 삶의 방향이 달라지기 시작했다. 손예진은 육아에 집중하며 연예계 활동을 줄였고 집에서 아들을 돌보는 데 집중했다. 반면 현빈은 배우로서의 열정을 멈추지 않았다. 그는 영화 하얼빈에 출연하며 강도 높은 촬영 일정 속에서 시간을 보냈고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현저히 줄어들었다. 이에 손예진은 점차 외로움과 소외감을 느꼈다고 전해진다. 그녀는 결국 다른 남성과의 관계를 맺게 되었고 이 사실이 밝혀지면서 부부 사이의 갈등은 극에 달했다. 현빈은 한 인터뷰에서 결혼 후 서로의 삶이 달라졌고 그 틈을 메우지 못했다 며 안타까운 심경을 드러냈다. 이어 가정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지만 상대방의 선택은 나와 달랐다 고 말하며 이혼 결정을 밝히게 된 배경을 간접적으로 언급했다. 아들을 둘러싼 치열한 양육권 공방. 이혼 발표와 함께 더욱 충격을 준 것은 아들을 둘러싼 양육권 분쟁이었다. 손예진은 가족을 제대로 돌보지 않은 사람이 아들을 잘 키울 수 있다고 믿지 않는다 며 아들과 함께 떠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반면 현빈은 배신한 사람에게 아이를 맡길 수 없다 며 아들의 양육권을 절대 포기할 수 없다는 강경한 입장을 밝혔다.
현재 두 사람은 양육권 문제로 법적 절차에 돌입한 상태이며 조만간 본격적인 법정 분쟁이 시작될 것으로 보인다. 양측 모두 아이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내고 있어 이 문제가 쉽게 해결되지는 않을 것으로 전망된다. 대중과 팬들의 반응, 충격, 실망, 그리고 염려. 현빈과 손예진의 이혼 소식은 국내외 팬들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다. 많은 팬들은 드라마에서 그렇게 아름답게 사랑을 이뤘던 두 사람이 현실에서는 이렇게 끝나다니 믿을 수 없다. 사랑의 불시착 커플이 현실에서도 영원할 줄 알았다. 는 반응을 보이며 아쉬움을 표현했다. 특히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 등에서도 두 사람의 인기는 매우 높았던 만큼 이들의 결혼과 이혼 소식은 각국 주요 매체의 실시간 뉴스로 다뤄지며 높은 주목을 받았다. 에스엔에스에는 정혁과 세리의 사랑이 현실이 되어 행복했는데 이젠 그 기억마저 슬퍼졌다. 아이만이라도 행복하길 바란다. 는 반응이 이어졌다. 배우로서의 행복, 그리고 앞으로의 삶. 두 배우 모두 한류 스타로서 굳건한 입지를 다져온 만큼 향후 이들의 커리어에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손예진은 서른아홉 이후 활동을 잠시 쉬고 있었고 현빈은 하얼빈 이후 차기작을 검토 중이다. 이혼이라는 아픈 경험을 겪게 된 두 사람이 각자의 삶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팬들은 여전히 그들을 응원하고 있다. 또한 아들을 위한 법적 분쟁이 원만하게 해결되어 아이가 상처받지 않도록 바라는 마음도 함께 커지고 있다. 현빈과 손예진은 많은 이들의 이상적인 커플이었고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드라마 이상의 감동을 주었다. 그러나 현실은 언제나 이상과 같을 수 없고 사랑 역시 변화하는 인간의 감정 속에서 위기를 맞을 수 있다. 이번 이혼은 단순한 연예 뉴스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화려해 보이는 스타들의 삶도 우리가 상상하는 것만큼 완벽하지 않다는 사실, 그리고 진정한 사랑과 가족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한다. 비록 두 사람은 각자의 길을 가게 되었지만 그들이 지나온 시간은 여전히 팬들의 기억 속에 소중하게 남아있다. 앞으로 그들이 배우로서, 부모로서, 또 개인으로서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길을 걸을지 많은 이들의 시선이 그들을 향하고 있다. 부동산 투자로도 화제, 강남 중심가 이백사십사억 건물 매입. 손예진은 최근 부동산 투자와 관련된 이슈로도 대중의 관심을 모았다. 그녀는 이천이십이 년 서울 강남역 인근 유동인구가 많은 핵심 상권에 위치한 노후 상가를 무려 이백사십사억 원에 매입한 후 이를 허물고 지하 일 층, 물결표 지상 오 층 규모의 신축 건물로 재개발했다. 그러나 최근 공개된 보도에 따르면 해당 건물은 준공 이후 반년 이상 공실 상태가 이어지고 있으며 월 대출 이자만 약 오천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경제 전문가들은 고금리와 경기 침체 속에서 강남 상권도 예외가 아니다 며 높은 임대료가 공실의 주된 원인이라고 분석했다.
해당 소식이 전해지자 온라인상에서는 역시 대스타는 스케일이 다르다 는 반응과 함께 막대한 부담을 어떻게 감당할까 라는 우려의 시선도 이어졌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손예진의 장기적인 자산관리 전략으로 보고 향후 부동산 시장이 회복되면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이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다. 현재 손예진은 공식적으로 출연을 확정한 차기작은 없지만 연기 활동 복귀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높다. 특히 그녀가 마지막으로 출연한 티브이엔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 이천십구 물결표 이천이십은 국내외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넷플릭스를 통해 글로벌 스타로 자리매김하는 계기가 됐다. 많은 팬들은 손예진이 다시 스크린이나 브라운관으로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으며 소속사 또한 좋은 작품을 신중히 검토 중이라고 전한 바 있다. 오랜 공백 후의 복귀작이 어떤 장르가 될지, 또 어떤 배우들과 호흡을 맞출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다. 한편 손예진은 최근에도 뛰어난 동안 미모로 또 한 번 화제를 모았다. 많은 팬들은 그녀의 청순하고 부드러운 이미지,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아름다움을 극찬하며 진정한 시간 여행자 같다. 여전히 데뷔 초 모습 그대로 라는 반응을 보였다. 외모뿐 아니라 손예진의 연기력 역시 꾸준히 호평받고 있다. 멜로, 스릴러, 시대극까지 장르를 넘나드는 연기 스펙트럼과 섬세한 감정 표현은 여전히 대체 불가능한 그녀만의 강점이다. 손예진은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이들에게 보고 싶은 배우로 기억되고 있다. 작품 활동은 잠시 멈췄지만 에스엔에스를 통한 꾸준한 소통과 삶의 한 장면을 공유하는 태도는 그녀가 단순한 스타를 넘어 인간적인 배우로서 대중과 관계를 이어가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녀의 다음 작품, 그리고 또 어떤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설지 기대가 모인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즐거움이 되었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